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오늘은 좀 롱 버전으로 가자. 롱 테이크로 가자. 내비게이션 이제 기본 세팅 한번 해볼게요. 내비게이션 기본 세팅. 폰터스 거 예를 들어서 제일 만만하잖아. 폰터스가 현대 거니까 지니 거고. 자, 내비 뜨게 내비 뜨고 안내 화면을 줄이면은 이걸 없애면은 경고 화면, 경고 화면 비닐 붙여서 그래. 터치 안 먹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놓고 트립일 때는 trip on 시키면 되고, 그다음에 밝기, 소리는 뭐 이빨 눌면 안 돼. 팔에 맞춰놔야 돼. 두 개 빼고 단말기 카오디오는 활성화 시켜주고 이렇게 하면 끝내는 거야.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여기서 이제 X, 이 내비가 이제 전원 인가하면 이 소리 또한 없앨 수 있다는 거야. 부팅음 없앨 수가 있어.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키 누르면은 바로 넘어올 수 있게. 바로 전원 인가하면 바로 지니로 바뀌어. 그 다음에 이제 눌러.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거 찍어보자 한번. 여러분 물티슈지. 한번 여기 이제 입력해 볼게요. 통합에다가. 자, 보세요. 여기서 지니 누르잖아. 우리 집 왜 이래? 왜 이게 또? 잠깐만. 지니 입력하세요. 입력, 바로 여기서 입력하면 되네. 바로 여기서 바로 입력하면 돼서 볼게요. KNS K E N E KNS 뜨지? KNS 뜨지? KNS 뜨잖아. KNS. KNS는 거의 이제 강남에다 모여 있네요. 과천에도 하나 있고. KNS. 근데 이게 이제 KNS가 다 똑같지만 KNS가 과연 이게, 응? 이게 맞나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KNS 찍고 갔는데 아니면 어떻게 되겠어, 그치? 근데 보니까 공이 쓴 거 보니까 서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확인해 봐야겠지. 서울 강남 요 근처인가 보다. 그치? 이것도 못 믿겠다 그러면 다시 한번 넘어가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바로 한번 찍어볼게요. 그래서 바로 그냥 여기서 전화번호로 가볼게요. 02 456에 9393 뜨지? 강서구 공항대로에 있네. 자, 봐봐. 그치? 요렇게 요렇게. 그치? 여러분 KN S 마 써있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안내 시작.
경수대로 서부 간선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여기서 클릭해서 최근 갔던 길 사용 지점 뜨지. 이렇게 또 이렇게 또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손님이 또 썼던 거라고 또 증인되시는 분들이 있어. 그때 어떻게 한다? 사용 지점을 지운다. 누르고 누르고 지우면 되는 거야. 편집, 삭제. 두 군데가 있지? 이렇게 개별로 지울 수가 있고, 개별로 지울 수가 있고, 이렇게 개별로 지우면 그냥 쑥쑥 사라져요. 그리고 이제 뭐 간단하게 주소 입력만 한다. 그러면 지니 누르고 누르고 해서 그냥 바로 그냥 동 치는 거야. 동. 예, 용답동, 용답동, 예? 뭐, 응? 뭐 258번지 이런 식으로, 아니 이렇게 25-1번지 이런 식으로 동만 찍으면 되는 거야. 여기다가 띨빠하게 뭐 서울시 성동구 용답동 치면 안 되고, 그럼 뭐 정신난 짓거리 하면 안 되고, 동만 찍고 찍으라고. 그냥 통합 검색에서는. 주소로 가면 이걸 언제 다 찍고 앉아 있어. 그치? 응? 도로명 주소로 간다. 도로명과 지번이 있잖아. 지번은 구주소 누르면 도로명 주소 이렇게 선택이 가능해. 봐봐. 누르면 지번, 누르면 도로명, 이런 식으로 다 나오지. 주소로 다시 현위치 이런 식으로 바로 찍으면은 그래서 바로 이제 입력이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아까 다시 한번 이거 좀 해볼게요, 여러분. 물티슈 회사를 찾아가는 거야. KNS. 응? 여기다 바로 찍어. 그냥 바로 여기서 바로 찍어. 그냥 찍어. 찍어. 뭐 한두 개 사러 가는 거 아니니까 바로 찍어. 그냥 0 2 4 5 6에 9 3 9 3. 찍었다 이거야. 딱 찍으면은 안내 시작.
경수대로 서부 간선도로를 이용하는 경로입니다.
클릭하고 또 최근 사용 지점 지우기, 불러내기, 불러내기 지우기 다 되지. 그래서 이제 최근순 누르면 또 넘어가기도 하고, 그래서 안내 시작. 응? 여기서 최근 사용 지점 이런 식으로 편집, 편집, 편집은 지울 거라 이거야. 전체 삭제. 싹 지웠어. 여기서 뭐 KNS 이렇게 KENS 다 나오는 건 아니야. 뭐 조그만 구멍가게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옵니다. 예? 그 안 된다고 또 징징대지 마시고. 그 안 된다고 환불해 달래. 참나. 환불은 참고로 저는 안 해줍니다. 쓸데없이 환불 얘기할 거면 사지 마세요. 딴 집 가서 그런 식으로 샀다가 물렀다 샀다 물렀다 해요. 무슨 장기 두듯이 하면 됩니까? 예? 무슨 물럭장기 두듯이? 예? 일수불태 원래 일수불태? 예, 이렇게 스스로 헤쳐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는 나오잖아. KNS 이렇게 나오잖아. 좋죠? 딱 누르면은 여기서 이제 KNS 다시 해볼까? 여기서 이제 봐라 여러분. 0 2 4 5 6에 9 3 9 3 나오지? 여기서 나오잖아. 추천순, 거리순으로 가자. 거리순. 난 서울 사니까 거리순 딱 나오잖아. 강서 공항대로 나오지? 현위치. 취소하면은 경로 취소 누르면 돼. 취소하겠습니까? 예.
또 테스트하고 팔아야 되는데 또 손님들이 또 그래. 또 테스트 안 하면 안 한다고 뭐라 그러고 또 뜯어 또 언박싱 또 뭐라 그러고 또 의심하고 뭐 그런데 그런 인간들은 제발 안 왔으면 좋겠다. 부탁인데. 어? 귀찮으니까. 응. 뭐 지니 넥스트의 GNX 3D 예, 한번 해봤는데 역시 뭐 마음에 들고요. 지금 녹화하는 이 핸드폰 이름은 예, 갤럭시 S21 울트라입니다. 예, 제발 사지 마시고요. 이 폰 하면은 노트 20 울트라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격하게. 걔 열도 안 받아. 얘는 열을 너무 많이 받아. 아, 왜? 어? 열을 왜 받는 거야? 얘는 마치 LG의 기술을 만든 느낌이에요. 뜨거워요, 핸드폰이. 걔 같은 거. 예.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 너무 뜨거워. 그냥 유튜브 키면은 좀 있으면 꺼져. 한 시간만 키면 뜨끈뜨끈해져. 그냥 불덩이야, 불덩이. 뭐 업데이트 다 개 필요 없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쓴다면 뭐 한다? 여러분께는 노트 20 울트라를 예, 조심스럽게 추천합니다. 아니지, 격하게 추천하는 거지. 좋아요. 펜도 있고 넓적해. 얘는 다 옵션이에요. 심지어는 예, 외장 메모리를 꼽을 수가 없습니다. 예, 난 이거 좋은지 모르겠어요. 예, 괜히 산 것 같습니다. 핸드폰. 예. 넥스 시리즈 좋으니까 이거 쓸 줄 모르면서 괜히 뭐 마음에 안 드네 뭐네 이런 개잘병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쓰십시오. 추천합니다. 좋아요 이게. 오죽하면 야 얘를 야 순정 쌍용차에 납품하잖아. 근데 뭐 씨 나쁘다고 지랄병들이야. 야 얘들아, 삼성 차는 뭐 좋은 줄 아냐? 거기 뭐 들어가는 줄 아니? IMF 거 2D 들어가. 업그레이드도 안 돼 심지어는. 현대게 어떠서 그러냐? 응? 얘는 어떻게든 안내용이지. 이거는 진짜 이걸로 전적으로 얘를 믿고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참조로만 쓰십시오 여러분. 대부분 이걸로 카메라 용도로만 쓰지 않나? 그쵸 여러분? 카메라 용도로만 써. 예, 이상 내비의 연금술사고 여러분 사랑합니다. 그냥 잘 쓰시고요. 추천합니다. 이 점수, 얘는 점수가 10점 만점에 한 7점, 7점 줄게요. 7점. 감사합니다.